불 끄고. 와, 이거 이 정도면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 반칙이다 항의 댓글이 달릴 것 같은데 아무튼 맛있. 라면 면발이 다 익어서 풀어지기 전에 전호를 넣으셔야 전호의 아삭함도 살아있고 향도 그대로 있고 라면의 느끼함도 잡아주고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건강한 먹거리 알려주는 유튜브 방송 들뫼곳간입니다. 역시 강원도는 강원도입니다. 제가 지나다니면서 여기는 꼭 들려서 해마다 전호하면 울릉도만 생각하시는데 강원도에도 전호가 많습니다. 전국적으로 분포를 하지만 울릉도에 가장 많은 것 같고 면적상으로는 강원도나 경기도 북부가 또 많은 것 같습니다. 이렇듯 울릉도 특산물이긴 하지만 전국적으로 내륙 지방에 많이 있고요. 경기 북부나 강원도 쪽, 경상북도 북부에 주로 많이 분포한다는 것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. 제가 강원도의 힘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딱 한 뼘 정도 되네요. 지난주에 제가 경기도 화성 쪽에서 쓰레기 더미에서 전호 찾아냈을 때 크기가 이만했는데 지금 여기는 해가 잘 드는 제 방 아래쪽이거든요. 근데도 이제 딱 한 5cm에서 10cm 사이입니다. 지나가면서 들리는 곳이라서 제가 조금 채취해서 오늘 저녁 반찬은 전호나물로 좀 먹어야 되겠습니다. 중부지방 제천이나 충주 이쪽에는 해가 잘 드는 하천변에는 이거보다 좀 성장을 했을 거예요. 하지만 내륙지방인 강원도나 경기 북부는 한 일주일에서 열흘, 많게는 한 달, 4월 초쯤 돼야 이 전호를 맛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해마다 제가 와서 씨앗 채취도 안 해요. 여기 말고도 또 씨앗 채취할 때가 많으니까 농약도 안 치더라고요, 여기는. 어휴, 여기 쌍살벌 벌집도 있네. 여기 보시면 아주 연하게 올라오죠. 요럴 때는 채취해서 드시면 겉절이도 되죠. 김밥에 넣으셔도 되죠. 뭐 그냥 생으로 고추장과 비빔밥도 되고 다양한 요리할 수 있습니다. 전을 하셔도 되고요. 지금 여기는 낙엽이 덮여 있어 가지고 작은 것 같은데 한 10cm 정도 되겠네요. 여기도 있고요. 무더기 무더기 있죠.
전호는 차가운 것을 좋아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생지가 따뜻한 지방보다 추운 강원도 쪽 경기 북부에 많이 자생하죠. 비슷한 나물들이 너무 많습니다. 궁궁이도 비슷하고 사상자도 비슷하고 유럽 전호도 비슷한데 전호도 털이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 없습니다. 털 전호도 있긴 한데 억세지 않고요. 사상자처럼 억센 그런 느낌이 아닙니다. 미나리 향이 나면서 약간 알싸한 맛이 나는 전호. 울릉도에만 나는 것이 아니고 강원도에도 있고 여기저기 난다는 거 알려드리고, 제가 씨앗을 나누어 드렸더니 작년 6월 달에 채종해서 보내드렸을 때 바로 파종하신 분들은 지금 싹이 올라온다고 연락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거 아껴놨다가 올 봄에 파종하신 분들은 올 가을이나 내년 봄에 발화가 될 겁니다. 제가 다니면서 지난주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쓰레기 더미 같은 곳에 있는 것들은 작은 종군들 위주로 채취해서 어느 정도 묻어놨다가 또 나눔도 하거든요. 꼭 필요하신 분들께 나눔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요. 그렇다고 이런 자생지에서 무작정 뽑아서 나눔하고 그러진 않습니다. 자생지는 꼭 보호해야 되니까요. 이 전국적으로 자생지가 많은데 그 중에서도 이 중부 이북지방에 많다, 이런 거 알려드리고, 오늘은 제가 바쁜 관계로 짧게 하고 요거 채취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채취해서 먹는 거 왜 안 보여주냐고 하시는데, 이거 먹어봐야 여러분들 속만 상하지 약만 오르고, 한 번도 못 드셔본 분들, 전호를 한 번도 못 드신 분들은 이 향이 어떤지 모르니까, 식감도 모르니까 조금 덜 속상할 건데, 이 아는 맛이라는 게 있잖아요. 아, 이거 전호의 맛을 아는 분들은 제가 이거 뜯어서 깨끗하니까 향이 너무 좋고 아삭거리거든요. 더 약오르죠. 그래서 저는 가급적 먹는 방송 먹방을 잘 안 하려고 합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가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들뫼곳간입니다.